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도에서 온 럭키박스를 열어보려고 합니다. 럭키박스 보이시죠? 어, 일단 박스가 굉장히 스펙타클하게 왔어요. 이렇게 구겨져서 엄청나게 힘들게 온 것 같아요. 아, 오늘 이거 찍는 이유는 제가 이 럭키박스를 강원쇼핑에서 선착순 오백 명한테 만원에 판매하는 럭키박스고요. 어, 최대 열 배까지 내용물이 있다고 해서 구매했고요. 또 요거를 구매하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은 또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어서 겸사겸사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제 열어볼게요. 박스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왔지? 박스가 워낙에 구겨졌기 때문에. 자, 일단 즉석에서 갈아먹는 웰빙 조미료 세트 나왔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군 감자칩 나왔어요. 유통기한이 십이월 이십팔일까지네요. 두 달 남았고. 자, 그리고 텀블러 나왔습니다. 텀블러. 텀블러 한번 열어볼게요. 어, 제가 생각하는 그런 텀블러는 아니고, 이거 뭔지 모르겠네. 뭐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이거는 뭘까요? 이거 이렇게 사천 원이라고 써 있는데 이거 뭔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고보습 로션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음주 전후 숙취해소 뒤끄센 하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로니아 분말 하나 있고, 요거는 이제 마스크팩인 것 같아요. 앰플 마스크. 어, 저는 이렇게 왔고요. 이렇게 해서 만 원에 구매했는데 어떻게 괜찮게 온 것 같나요? 제 개인적으로는 요게 비싸겠죠? 요게 비쌀 테고, 그 상품 리뷰 보면은 이거 말고 진짜 그라인더로 줬던데 저는 그거를 참 갖고 싶었는데, 저는 그래도 집에서 요리를 해 먹으니까 요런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를 만 원 주고 샀다고 하면은 조금 애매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요 텀블러가 뭔지 모르겠네. 너무 좀 그렇긴 하네요. 요거 사천 원짜리도 뭔지 모르겠고, 숙취해소는 제가 술을 안 먹어서 필요가 없고, 뭐 아로니아 분말 요거는 꽤 비쌀 거예요 그래도. 그리고 로션 요런 건 필요 없고, 그리고 이상한 감자칩이 있는데 이거는 유통기한이 두 달이 남았네요. 요거는 무조건 재고 처리고, 이게 강원 쇼핑에서 한 만원짜리 랜덤 박스고요. 만원 주고 요 정도면은 아, 애매한 것 같긴 합니다. 솔직히 강원도 농수산품이 올 줄 알았어요. 감자나 뭐 이런 게 올 줄 알았는데 이런 게 왔기 때문에 어, 아무튼 제가 럭키박스 리뷰 한번 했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